바니 안녕하세요. 바니 선생님입니다. 네, 어, 선생님들의 아주 간곡한 빠른 영상 요청? 빠른 요청 영상? 네, <laughs> 그게 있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빠르게 한번 켜봤는데요. 어, 다른 일을 모두 제쳐두고 좀 켰습니다. 네, 이제 오티, 오티 때문에 지금 걱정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고 제가 지금 알고 있습니다. 사실 뭐 저도 오티 때는 오티 갈 때마다 약간씩 떨리는 것 같기도 해요. 물론 뭐 거기 가서 뭐 춤도 추고 노래도 부르고 뭐 난리가 나지만. <laughs> 네, 어, 일단, 어, 지금 저에게 가장 먼저 그리고 급하게 문의 주셨던 선생님의 요청은 바로 선생님, 원해서 일, 이 분 정도 영상을 찍어서 보내달래요. 네, 사실 안 가는 거에 대해서 일단 우리가 조금 어, 좋은데 했겠지만 일 분에서 이 분 정도의 소개 영상을 나한테 보내라. 아유, 굉장히 좀 부담스럽기도 하죠. 왜냐하면은 어떻게 보면 어, 직접 또 이렇게 만나는 거랑 내가 그 영상 안에서 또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면서 인사하는 거랑 뭔가 다르단 말이죠. 그쵸? 그래서 어, 또 카메라 앞이 또 어색하신 분들 굉장히 많아요. 근데 사실 카메라나 뭐, 여-, 뭐 실물이나 우리가 뭐 다 거기서 거기지 않겠습니까? 물론 조금씩의 그게 있겠지만, 네. 어쨌든 어, 팁, 팁이라면 그냥 똑, 그냥 똑같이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이 동그라미 아시죠? 우리 <laughs> 렌즈를 보면서 여기 제발 화면을 보지 마시고, 화면을 보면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눈 마주치면 안 된다고요. 영상상에서도. 네, 그리고 동그라미 딱 잘 보시고 어머님들 이렇게 똑바로 인사하는 것처럼 똑바로 하시면 되거든요. 안녕하십니까? 네, 저는 뭐 땡땡 어린이집 영어 담당, 뭐 영어 담당 선생님, 바니 선생님입니다. 이렇게 하시면서 뭐 그렇게 그냥 가, 간단해. 사실 일, 이 분이면 정말 뭐 간단해요. 그래서 제가 그냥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예전에 어, 그렇게 요, 요청을 받아가지고 그냥 원장님께 보내드렸던 영상이에요. 그건 어떻게 했냐면, 안녕하세요. 저는 행복어린이집의 영어 담당 교사 바니 선생님입니다. 우리 친구들이 이제 엄마 나 바니 만나고 왔어. 엄마 나 오늘 바니 선생님하고 놀았어. 하면은 네, 아, 오늘 영어 수업이 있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laughs> 될 것 같습니다. 일 년 동안 우리 친구들이 신나고 재미있게 영어를 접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어머님 아버님께서도 집에서 많이 많이 책이랑 그리고 노래 많이 많이 노출시켜 주시고요. 그리고 오늘은 영어 뭐 배웠어? 오, 정말 잘하는구나 하고 칭찬도 아끼지 마세요. 그러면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네, 어떠셨나요? 이렇게 하면은 딱 간단하게 일 분, 이 분 정도의 그렇게 영상을 마무리 지을 수도 있고, 그리고 그냥 어떻게 보면은 어, 그냥 어, 그리고 상큼하네. 어, 그리고 잘하네. 이렇게 요런 인상을 그래도 어, 심어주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사실 일, 이 분, 뭐 많게는 막 삼 분이지만 그 안에 뭔가 내가 막 말할, 많이 뭔가 말하려고 하면은 말도 더듬어지고 그리고 막 잘 안 되고 그럴 거예요. 그래서 그냥 아, 나는 누구다. 그리고 어쨌든 영어 한마디 그냥 해주시고 어, 그 다음에, 어, 내가 그냥 이렇게 할 것이다. 너, 어, 어머니, 아버님도 이렇게 해, 해달라. 뭐, 요렇게, 요 정도만 그냥 짧게 남겨주시면은, 어, 또 간단하고 뭔가 임팩트 있는 그런 인상을 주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아마 선생님들께서는 워낙 뭐 흥이 있으시고, 네, 그죠? 열정이 있으시기 때문에 저보다 훨씬 잘하실 것 같습니다. 네, 저는 뭐, 아니, 못 다니죠. 네. <laughs> 네, 어쨌든, 어, 뭔가 급한 영, 요청 영상이라서 제가 또 급하게 한번 만들어 봤는데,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을까 모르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바이바이. 화이팅! 화이팅!